자, 오늘 해볼 게임은 소녀전선 투 망명입니다. 이번 인형 픽업의 주인공은 한자 직역으로 봄춘, 밭 전자를 써서 춘전이라는 아주 구수한 이름으로 많이 불리고 있는 친구인데 바로 스프링필드입니다. 일단 스킨을 말씀드리기 전에 이번 상시 캐릭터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바로 우리 페이, 콩지죠? 추가만 된 게 아니라 이번 이벤트 미션으로도 명함을 공짜로 받을 수 있는 기회까지! 그리고 스프링필드 따라서 스킨도 나왔다고 하는데 보러 가보도록 할게요. 오호! 이거구만! 기존 페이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아하, 이 스킨이구만. 기존 스킨보단 이게 훨씬 낫긴 하네. 오, 아, 뭐야! 잠깐만. 여기다가 뭘 박아놨네? 뭘 좀 안 해? <laughs> 뭐야! 아니, 이런 춤을 출 줄 알았어? 뒤에서 이런 춤 추고 놀고 있었던 거야? 음흉하기 짝이었구만. 자, 봅시다. 이게 등불 밑의 여왕? 일단 멀리서 썸네일로 봤을 때는 예쁜 드레스의 총 앞쪽에 보면 꽃이 예쁘게 감싸져 있기는 한데 일단 가격이 다른 스킨들에 비해서는 한 두세 배 정도가 비싸게 나오긴 했네요.
언제든지 주케로에 들러서 쉬다 가세요.
아! 와! 야, 잠깐만. 아, 근데 확실히 님들 앞에 이쁜 거 좋긴 한데 솔직히 인게임에서는 등을 많이 봐요. 야, 이거 잘 만들었네. 전 이 가격 동의하겠습니다. 예. 사실 이번에 스프링필드 스킨을 사면은 전용 로비에서 어떤 상호작용이 있다고 하던데 이건 먼저 사놓도록 해야지. 당장 내 아내의 드레스를 가져와라! 어, 뭐야! 우와! 와! 야, 잠시만. 삼만 원은 다르네. <laughs> 내 아내임. 내 아내임.
럭키님은 아내와 남편이 몇 명인가요?
그 남의 가정사 들추지 마세요. 굉장히 무례하시네요. 조심해주세요. 아, 너무 예쁜데? 얘 진짜 아내가 어어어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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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만져주는 거 뭐야? 어, 얼굴 만져주는 거 뭐야? 스프링필드 씨, 자꾸 그런 식으로 하면 결혼으로 혼내줄 겁니다. 조심해주세요. 자, 궁극기부터 볼까요? 궁극기 수호의 길. 내용을 봤을 때 궁극기가 보면 딜을 하는 동시에 아군한테 디버프 제거 효과 부여가 있고 종합 버프가 좀 들어가 있기는 하네요. 아!
주문하신 메뉴 나왔습니다.
이거지. 이렇게 다른 것도 좀 볼게요. 한 번 스킬이 치료를 해주는 힐 스킬인데 여기 보면 여러분 심파시를 육 스택 부여한다라고 적혀있잖아. 근데 이게 핵심 포인트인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디저트는 어떠세요?
어우, 너무 맛있는데요, 디저트?
놓치지 않아요. 물결에 잠겨라.
힐 주기.
디저트는 어떠세요?
어? 컷.
타겟 확인. 감사는 접어도.
그럼 내 아내도 공부했겠다. 이젠 진짜 가챠 하러 가보자.
아, 영이네? 괜찮을까? 네, 가볍게 돌려볼게요. 일단 십. 어, 어 오케이. 스프링필드 이런 모습으로 만나고 싶진 않았는데 내 아내가 총이 됐어요. 사소해. 그렇지. 왔잖아. 여러분, 제 아내가 일하고 지금 퇴근했거든요. 다들 인사해주세요. 하, 자기야, 내가 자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거 드레스도 사놨어. 빨리 등짝을 보여줘. 아니!
이렇게 또 지휘관님과 함께 싸울 수 있게 돼서 정말 기뻐요.
그렇지! 이거지! 내 아내 열심히 일하고 있잖아. 지금 보이세요? 우후! 오케이. 못 갑니다. 아, 잠깐만, 나 돈 어디 갔어? 이십구, 삼십구. 자, 바로 상점 갔다 올게요. 여기서 딱 기다려라. 일단 복주머니 사야 되거든요. 소전특 패키지가 해자임. 이거 진짜임. 오케이. 바로 발주실로 가. 사십구. 그렇지! 아, 이게 바로 결제 태도! 이거거든! 바로 문 열어! 그렇지! 아, 뭐 일돌 가봐? 일돌 가봐! 기분도 좋으니까 일돌 가봐! 십 년차 돌려! 오케이, 이십 년차! 어. 자, 삼십! 아. 와! <laughs> 아니, 이게 변동이! <laughs>
우주마 이게 게임이냐?
와, 나 변동 처음 당해봐.
풀돌 가야겠지? 아니 소전 변동 확률 극악인데 이게 나오네. 이게 결제 태도인가?
아, 이거지. 자, 바로 십 년차 또 간다잉? 어, 잠깐만. 게임에 오류가!
오류라면서 왜 클릭 소리가 들리는 거죠? 흠, 이거 완전 짜치네요 선생님.
갑자기 오류가 걸려서 게임이 꺼져버렸어요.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 뭐야! 아, 잤는데 해도 내가 아까 게임 돈을 썼다 생각했는데 돈을 안 썼잖아. 히히. Let's go! 아, 나강씨 왜 자꾸 아까부터 제 아내랑 같이 오시는 거예요? 어머님이신가? 자, 일단 이돌 삼 돌까지 가보자. 일단 가봐. 일단 생각하지 마. 십을 돌려. 혹시 한 번 더? 한 십 년차 한 네다섯 번만 떴었어도 내가 진짜 풀돌 해주는 건데. 이렇게 말을 안 듣는 아내라니. 이런 이런. 오늘 밤에 혼내줘야겠구만. 그렇지! 나왔잖아. 가자. 삼 돌 가자. 깔끔하게 가자. 자기야, 나 돈 없어. 미안. 그만해 이제.
이렇게 또 지휘관님과 함께 싸울 수 있게 돼서 정말 기뻐요.
아! 삼 돌 nice! Let's go!
아니, <laughs> 아 진짜 시험만가 봐. 이거 왜 자꾸 나오는 거야. <laughs> 아니 저기요. 스프링필드는 오, 삼돌이 딱이. 아, 오돌이 아니. 잘못 말했어. 잘못 말했어요.
아내한테 풀돌도 못 해주다니.
아니 여러분 고민 중이긴 해. 진짜 오늘.
풀도 해주신다니 대럭키.
그러면 여기서 돌렸을 때 픽돌 안 뜨면은 풀도 가볼게요. 아니 지금 <laughs> 나가 왜 자꾸 있는데 진짜. 아 나 무서워 이제. <laughs> 어? 어? 갑자기 졸음이. 휴. 갈게요. 아 진짜 진짜 나와주면 thank you인데. 어, 시어머니 나왔다. 시어머니 나왔다. 시어머니 나왔다. 시어머니 나왔다. 시어머니 나왔다. 시어머니 나왔다.
이렇게 또 지휘관님과 또 싸울 수 있게 돼서.
그렇지! 와 진짜 붙어서 오네. 아니 이 모녀 대체 뭐야. 나 이제 너무 무서워. 어딜 가든 그녀가 날 쫓아와. 오케이 가자 춘전아. 풀돌. 휴! 와 이걸 기어이 풀돌을 해낸다. 내 아내의 금척주 어떠십니까 여러분. 그리고 중요한 사실, 내 아내 옷 입어야 돼. 하, 이거지. 어, 너무 예뻐. 그리고 더 중요한 사실, 더 중요한 사실. 도색해야 됨, 도색해야 됨, 도색해야 됨.
재무팀 이상하다. 광고비 집행액보다 회수액이 더 많지? 전부 동일 계좌인데.
너 말 이상한 거 알지? 너 조심해라. 너 내가 고소할 거야. 자, 이거 한번 봅시다. 스킨 사면 개쩌는 로비가 나온다 했는데 무슨 로비길래? 어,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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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디 달빛 아래 휘감으며 이거. 우와! 어, 너무 예뻐! 이거 상호작용이 있다던데? 어, 뭐야! 와! 같이 춤도 춰줘. 우와, 야! 와, 나 등판! 야! <laughs> 미친. 잠깐 등 만져도 되나? 등, 등을 이렇게 살짝. 와! 뭐, 머리 만져도 되나? 어, 어, 어. 와, 등이 진짜다. 야, 이거. <laughs> 야, 이거. 야, 이거 등이 진짜다. 와. 가슴은? 없네. 바로 숙소로 뛰어가. 야, 바로 숙소로 뛰어가! 빨리 숙소로 뛰어가. 어? 뭐야, 이 자세. 누르면 뭐가 있나? 어? 어머머머. 어머머. 어머머머머. 얘들아, 이거 뭐 있다. 이거, 얘, 얘들아, 이거 뭐 있다. 이거 뭐 있다. 와, 잠깐만, 이거 진짜다. 야, 잠깐만, 이거 진짜다. 야, 이게 진짜다! 와, 진짜 뒤태 너무 예쁘다. 미쳤나봐. 어머머, 어, 어. 어, 어, 무, 무릎 베개를? 어머머머, 이거 무슨 일이야! 아!
정신이 아득해져! 와, 진짜 미쳤다. 야, 삼만 원, 아, 진짜 인정합니다. 야, 삼만 원이면 싸! 야, 삼만 원이면 싸! 그냥, 그냥 질러, 이거, 그냥. 자, 인기 많은 캐릭터가 나온 만큼 소전투에서도 그냥 내보낼 리가 없겠죠? 많은 이벤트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자, 이번 게임 접속 시 빠지면 너무 섭하겠죠? 출석 이벤트로 십 뽑을 챙길 수가 있다고 합니다. 짜자잔! 자, 상점 패키지에서 보면은 새로운 게 하나 생겼는데 여명의 선물이라는 새로운 패키지예요. 자, 원하는 인형과 전용 무기로 지정을 하셔서 뽑을 수 있는 패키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명단이 다 돼 있고요. 이런 식으로도 무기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한정 오픈에 들어가시면 유물 회수라는 게 생겼는데 상시 로그라이크 콘텐츠가 출시됐습니다. 메인 스토리도 이벤트 스토리도 다 퍼먹고 항상 흙먼지만 돌던 지휘관분들에게 새로운 장난감 콘텐츠가 생긴 것 같은데 저도 로그라이크류 게임을 좋아해서 한번 도전해볼까 생각 중이에요. 자, 이번 소녀전선 투 망명 스프링필드와 무료 배포 페이 수많은 이벤트들까지 배가 그냥 아주 터져버릴 것 같은데 이번에도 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모두 제 결혼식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 그렇게 됐습니다. 저 스프링필드랑 결약합니다. 내 거라는 각인 바로 그냥 여기다가 럭키 써 등에다가 삐용 척추 화잇! 아, 이뻐. 와우. 당신과의 재회를 이 가슴에 아로새기고 당신과의 미래에서 이 한 번 바쳐 수하리. 지휘관님, 저와 함께 나아가주세요. 에야, 미쳤다. <laughs> 키키.